차트의 심장 소리로 시장의 흐름을 읽는 차트 진단 마스터 김영구 대표의 종목 진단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은 어떤 종목 진단해 주실 건가요?
네, 요즘 핫한 두산그룹주랑 반도체 중에서 아직도 한미반도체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개미님들을 위해서 좀 분석을 해드릴까 합니다.
음, 네,
자, 팔방미인 27번째 시간 10월 22일 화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물린개미님들 제일 걱정되는 거 반도체 중에서 제가 하지 말라고 그랬던 거 있습니다. 안 된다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네, 네,
한미반도체. 이거 안 되는 거니까 누가 목표치를 높이고 3300%의 저게 나와도 실적이 나와도 신경 쓰지 말아라. 오히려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내용이 그대로 나왔네요. 오늘 반영이 된 게. 자, 3320%의 영업이익이 급증을 했습니다. 하늘을 뚫는 진짜 지붕 뚫고 하이킥이죠. 3분기 최대 실적을 만들어냈습니다. 3분기 매출만 2,085억, 영업이익이 993억이니까 어마어마한 수치죠. 이 수치로 봐서는 주식이 당연히 상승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못 가고 오히려 떨어지죠. 현대차증권이 I am sorry 그러면서 그 목표치를 갖다가 내렸어요. 원래 목표 주가를 7월에 원래 2월에는 13만 원, 3월에는 20만 원, 4월에는 26만 원 제시하다가 7월에 <laughs> 30만 원을 제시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말도 안 된다.
네,
지난번에 올라갔던 19만 원대 여기 이렇게 목표치를 갖다가 한정없이 올릴 게 아니라 아무리 실적이 좋아진다고 해도 주가에 선반영된 게 있기 때문에 이것을 여기서 추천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누누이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목표 주가가 반토막 나니까 주가도 급락하는 그래서 개미들이 비명을 지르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한미반도체가 10% 급락하니까 부랴부랴 정정 리포트를 갖다 냈는데요. 현대차증권에서 나온 그런 내용들입니다. 아무튼 주가가 지금이라도 정정을 했기에 망정이지, 지난번에 이 한미반도체가 이 19만 6천 원을 찍었거든요. 그 당시에 나온 리포트가 뭐였냐면 20만 원 간다, 30만 원 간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절대 아니다, 그렇게 갈 수가 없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 이겁니다. 대시세 논리입니다, 여러분들. 대시세 논리. 여러분들 하나만 알고 넘어가면 됩니다. 하나만. 다른 건 모르더라도 대시세 논리 하나만 알아도 여러분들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즉 뭐냐? 결국 이건 공식이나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이 세상에 없는 논리를 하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한미반도체가 이게 10,000원서부터 올라간 겁니다. 10,000원서부터. 10,000원서부터 19만 6천 원까지 20배가 올라간 겁니다. 그럼 20배면 10배만 올라가도 어마어마한 수치인데 20배까지 올라갔다면 이미 이 기업이 보여줄 성장성, 실적, 수주 모든 것들을 갖다가 다 이 주가에 반영을 시킨 겁니다. 그럼 20배가 올라갈 동안 주가에 다 반영이 됐는데 이 꼭지에 매달려 있다가는 죽음을 맞이하는 거거든요.
네.
이거는 뭐 고지전이 아니라 완전히 죽으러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시점에서는 절대 매수하면 안 됩니다. 대시세가 분출된 이후에 꺾어지면 절대 매수는 안 됩니다. 빠져나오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딱 보시면은 외봉 고점을 만들고요. 외봉입니다. 쌍봉을 만들지를 않았어요. 오른쪽 어깨도 안 좋습니다. 오른쪽 어깨를 대부분 다 주고 떨어지거든요. 이건 그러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꼭지까지 다 깨끗하게 다 팔아먹었다는 얘기예요. 이 시점부터 시작했던 이 큰 손들 자체를 갖다 비롯해서 큰 물량들이 다 팔아먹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다 팔아먹었으면 이게 주식이 되겠어요? 누군가 여기서 주포가 있어갖고 끌어올려야 주가가 올라가는 건데, 응? 아무튼 아무도 임자가 없으니까 주식이 올라갈 리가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결국 박스권 논리 펼치다가 이 아래로 떨어지게 돼요. 15만 원은커녕 가지도 못합니다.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것이 10만 원 근처에 있는, 난 12만 원에 샀어 하는 분들이요. 나 13만 원에 샀어 하시는 분들이요. 12층, 13층에 있는 분들이 야, 이거 다시 올라오면 매도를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는 올라오겠지? 내가 매수한 가격까지? 이게 문제라는 겁니다. 이게. 그까지 잘 안 올라가요. 거기까지 올라갈 수도 없고, 왜냐하면 매물 압박이 이미 시작이 된 겁니다. 이건 게임이 끝난 거예요. 13만 원에 매수한 분들이 있다. 12층, 13층에서 매수한 분들이 있다. 그분들이 지금 10만 원 선 좀 깨지고 나니까 이걸 매도를 해야 될까? 20%, 30% 손실이거든요. 매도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를 고민을 무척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왜? 그때 걸린 사람들이 무척 많거든요. 왜냐면 이거 19만 원 간다, 20만 원 간다, 30만 원 간다 얘기했기 때문에 그때 매수한 분들이 되게 많아요. 떨어졌기 때문에. 싸다고 해서 추천한 전문가들도 많을 거고. 근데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대시세 논리 하나만 알아도 여기선 승리합니다. 예를 들면 이게 12만 원, 13만 원 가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아무리 3300%의 영업이익이 나와도요, 이 위로 가기 힘듭니다. 그러면 이 상단 부분은요, 11만 원이 고점이라고 봐야 됩니다. 11만 원이 고점이니까 결국은 11만 원만 가도 이건 잘 간 겁니다. 그걸 못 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저점을 다시 한번 붕괴시킬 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5만 원 오면 정신 차리겠죠? 그러니까 그때와 지금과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한미반도체를 매도 쪽으로 봅니다.
아니 HBM도 좋고 다 좋은데 실적도 이렇게 좋은데 왜 거기까지 떨어지냐 하겠지만 제가 볼 때는 대시세 논리를 모르면 그렇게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시세 하나만 알고 넘어가자. 20배의 대시세를 보여준 종목은 당분간 박스권이나 아니면 이걸 갖다 깨는 현상이 나타난다. 따라서 현금 확보를 하는 게 좋지 여기에서 매달려서 죽거니 살거니 할 필요는 없다라는 관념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다음이요. 요즘 제일 핫한 게 두산그룹주죠.
그렇습니다.
두산그룹주의 합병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 이 합병 때문에 두산그룹주들에 대해서 생각들이 많은데 두산그룹주들도요. 되는 놈, 안 되는 놈이 있습니다. 되는 놈, 안 되는 놈. 응? 안 되는 놈에 들어가면 힘들게 되고요. 되는 놈에 들어가면 수익이 좀 나올 겁니다. 그래서 그걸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네.
여러분들 두산에 보면 두산 테스나 뭐 이런 인수한 기업 있죠. 이런 것들이 있지만 그런 건 안 돼요. 합병에 관련된 기업들만 움직이는 겁니다. 그중에 두산 중에서도 합병에 관련된 것들 중에서도 가는 놈과 안 가는 놈이 구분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되는 놈, 안 되는 놈 구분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두산 바켓, 바켓을 갖다가 로보틱스 자회사로 재추진을 하게 되죠.
네.
원래는 이게 두산 에너빌에 속해 있던 건데요. 두산 바켓이. 이 바켓을 떼다가 로보틱스하고 같이 연결을 시켜준다는 거예요. 로보틱스하고. 그러면서 그럼 에너빌 주주가 아니 나는 서운하다. 그럴 수가 있느냐. 그러면 로보틱스 주식을 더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좀 바뀐 게 처음에 이러니까 이제 반대들이 많으니까 1대 0.043주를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로보틱스 주식을 더 주겠다는 얘기예요. 에너빌 주주들한테. 주주달래기죠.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야, 겉으로 보기엔 에너빌리티 100주 보유 시에 39만 원이 더 증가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한마디로 웃기는 얘기고요. 어찌됐든 간에 로보틱스를 중심에 두고 로보틱스가 요번에 실적이 계속 마이너스만 갔다가 플러스, 요번 연도에 플러스로 돌아서요. 흑자로 전환이 된단 말이에요. 여기다가 바켓을 갖다가 거머쥐면 바켓의 실적이 굉장히 좋고 두산그룹주 중에 제일 좋은 게 바켓이에요. 실적이. 이 바켓을 거머쥐게 되면 로보틱스는 살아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러면 에너빌이 가지고 있는 에너빌 주주들이 받는 로보틱스도 좋은 상승을 갖다가 시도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개념들을 생각한다면 요번 합병을 여러분들 무조건 반대해서는 안 돼요. 이거는 좋자고 하자는 얘기니까, 물론 에너빌에서 바켓을 떼어내면 에너빌은 바보화 되는 거 아니냐 그러지만 에너지 쪽으로 굉장히 좋아지고 있어요. 너무 걱정 안 해도 되고요. 로보틱스를 또 주수를 더 받는 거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런 개념으로 입각을 해줘 보시고요.
그래서 일단 제일 좋은 거는 두산이에요. 지주사입니다. 지주사라서 제일 좋아요. 주봉인데요. 주봉상 흐름을 보면 대세상승으로 벌써 갔죠. 2024년에 이런 추세를 갖다 만들어내고 있는 회사들이 많지 않아요. 진짜 3,000개 종목들이 있으면요, 100개 이내가 이런 추세를 만들어냈어요. 두산이 좋아졌다는 얘기거든요. 거기서 합병 얘기가 나오면서 이 두산은 일단 합격입니다. 예, 지주사로서의 합격. 예, 요번에 합병을 추진하면서 두산은 좋은 이미지를 쌓게 되고 또 실적도 좋아지고 양수겹장을 걸머지게 될 기업이라서 조금 비싸고 조금 느리지만 25만 원 돌파하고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 일단 합격입니다. 좋아요. 다음은 두산 로보틱스입니다. 이게 사실은 두산 로보틱스가 좋은 거예요. 두산 그룹주들 중에서. 로보틱스가 왜 좋으냐? 아니, 패턴은 별론데, 맞아요. 패턴은 별로예요. 근데 지금 여기 잘 보면 우리가 지난번에 공부했던 거 있습니다. 이게 저항이거든요.
네.
보이실 거예요. 7만 원이 저항인데 그걸 돌파했다가 왔어요. 네? 돌파했어요. 이거 제 합병 얘기 때문에 또 돌파했다가 나왔는데 이것을 돌파하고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높아졌어요. 두산 로보틱스는. 일단 바켓을 짊어진다는 거에서 두산 바켓을 갖다가 얻는다는 거에 대해서 플러스 알파의 점수를 1만 주면 안 되고 10을 줘야 됩니다. 플러스 알파가 그만큼 좋아요. 두산 로보틱스는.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는 여러분들이 꼭 매수를 해줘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봉을 한번 볼게요. 자, 이게 뭐냐면요. 여기 잘 보세요. 이건 일봉입니다. 아까 그건 주봉이고요. 주봉상, 일봉상 여기 있던 고점들을 갖다가 돌파를 했어요. 했다가 무너졌죠. 오늘 떨어진 거예요. 이게.
네.
떨어진 건데, 자, 했다가 떨어진 이유가 뭐야? 이날 합병 얘기가 나오고 두산 바켓을 거머쥔다니까 개미님들이 여기 막 따라섰어요. 이게 얼마에 따라섰냐면 78,000원, 뭐 75,000원 이런 가격에 막 따라섰거든요. 근데 오늘 장이 어땠어요? 확 떨어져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갖다가 주당 10,000원씩 손해보고서 막 투매를 하느라고 난리가 났었어요. 근데 오히려 이거는 제가 받는 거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받는 거예요, 이거는. 이걸 바로 뭐라 그러냐면 윗꼬리 심리투자라 그래요. 윗꼬리 심리투자. 어제 윗꼬리에, 그러니까 높은 가격에 따라 산 사람이 많잖아요. 그 따라 산 사람들이 오늘 떨어지니까 불안해갖고서 막 손절을 한단 말이에요. 그 물량들을 받는 게 바로 윗꼬리 심리투자란 말이에요. 그 윗꼬리 심리투자로 아주 제격이고요. 68,000원 선 전후도 좋고요. 내일도 윗꼬리 심리투자로 한 번 더 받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때 따라 산 물량이 되게 많거든요. 따라 산 물량들이 투매에 나오면 그 물량들을 받아다가 65,000원까지도 좋아요. 매수에다가 나중에 8만 원 넘어가고 그럴 때 팔아도 충분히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는 합격, 예, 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다음에 두산 에너빌이 있어요. 두산 에너빌도 합격이에요. 요것도 합격이에요. 일단 실전으로서 매수했다가 수익 매도도 했는데 실전에서는 지금 이게 이 고점들 있죠. 이 고점들을 넘어섰어요. 잘 보시면 종가상 돌파를 했다고요. 올라가다가 21,000원 돌파하다가 밀렸지만 결국은 돌파를 했다고요. 결국 이게 돌파를 안 하고 조금 더 밀려서 하프라인까지 밀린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다시 또 상승을 할 거거든요. 에너빌도 0.43주를 갖다 받으면서 0.043주를 받으면서 이 두산에너빌리티도 굉장히 좋은 매력을 갖다가 발휘하게 될 거예요. 0.043주입니다. 0.043주 한 주당 이렇게 받게 됩니다.
네.
그래서 돌파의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주봉상 그렇고요. 일봉상 흐름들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의 일봉상 흐름입니다. 이미 이 고점은 다 돌파를 했고 이 고점에서의 매물을 받고 있는 거죠. 매물 수습을 하고 다시 22,000원 돌파하고 넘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도 합격입니다. 다음에요. 요 두산 바켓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아, 두산 바켓은 실적이 좋으니까 이건 합병의 주축이니까 당연히 좋을 거야 라고 생각해서 여기에 들어가잖아요. 얘는 굉장히 느린 종목이에요. 그리고 추세도 만들어지지 않았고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매물이 쌓여 있어서 쉽지 않아요. 따라서 두산바켓은 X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매수하기에 적절치가 않아요. 따라서 두산바켓은 주봉으로 보나 일봉으로 보나 별로 좋은 모습들이 못 됩니다. 따라서 두산바켓은 일단 나중에 여기 있죠, 이거. 이거 돌파하고 넘어오면 45,000원쯤 오면 그때 가서나 관심을 두면 되고요. 따라서 여러분들은 두산 그룹주들 중에서 제일 눈에 넣어야 되는 종목이 바로 두산 로보틱스, 그 다음에 두산 에너빌, 이렇게 신경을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산 그룹주들 되는 놈과 안 되는 놈 구분이 됐죠? 되는 놈은 두산 로보와 두산 에너빌이다. 나머지 두산 바켓이나 나머지 두산 그룹주들은 안 되고, 그나마 지주사인 두산은 되는데 요건 조금 느리니까 요거는 X를 하자. 그러면 요 두 종목만 압축을 시켜드리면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고요. 요거는 우리 사장님이 말씀해 주시죠.
네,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팔방미인주를 계속 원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 팔방미인 27번째 시간으로 들어갑니다. 자, 27번째 시간에 지금은 어쩔 수 없이 그 반도체 주들을 봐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엔비디아를 볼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근데 엔비디아의 내용들을 잠깐 한번 봅시다. 기사 나온 내용들을 잠깐 보면 최고점을 경신했다는 내용, 반도체주에 미칠 영향이 무엇인가, 뭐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시총 1위 탈환을 노린다. 이제 그 애플과의 시총 자체도 뭐 얼마 남지도 않았어요. 700억 달러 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래서 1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최고의 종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3년 내에 AI 시장이 10배 팽창한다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에 엔비디아는 최고 수혜주입니다. 여러분들 얼마 전에 나왔지만 그 AI 반도체의 정점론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 시점 이후에 잠깐 출렁이다가 다시 신고가 갱신으로 갔거든요. 엔비디아가. 충분히 가능한 얘기예요. 그래서 끝나지 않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반도체 정점론은 무슨 정점론이야, 그런 소리 집어치워 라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엔비디아 목표가를 190달러를 제시를 했어요. 이거 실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따라서 일단 140달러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150달러 돌파하고 더 넘어가는 흐름들을 갖다 보여줄 가능성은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190달러까지는 아니더라도 150달러 넘어서 더 갈 수 있는 가능성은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그러면 엔비디아의 추세를 한번 봐야 되겠죠? 엔비디아의 주봉 추세입니다. 지금 엔비디아도 10,000원서부터 10달러부터 시작해서 144달러까지 올라온 거거든요. 몇 배 올랐어요? 14배 오른 겁니다. 14배.
네.
14배 올라왔어요. 10배 넘는 급등의 신고가 갱신이 지속이 됐는데 우리나라 10배 올라간 그런 케이스들하고는 다르게 이건 실질적으로 그 수주와 그 다음에 실적 모든 것들을 갖다가 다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AI 진짜 최고치를 갖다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인공지능에 대한 반도체에 대한. 그러면 HBM의 최고의 그 실력을 보여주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고점을 돌파하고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에서 매물에 대한 개념들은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차익 매물만 소화를 하면 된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50달러 당장 돌파할 거고 그 위에 170달러 가든 190달러 가든 가도 누가 이상하지 않은 그런 흐름들을 만들어낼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여기서 고점을 돌파하고 신고가 갱신이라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봉상으로 한번 볼게요. 일봉상으로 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점론이 나오고 그럴 때 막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떨어지기도 했었지만 결국은 돌파하고 넘어갔죠. 이제 매물 없습니다. 매물 없고 차익 실현 매물만 잡아내면서 올라가면 됩니다. 절대 한 방에 그냥 빵빵빵 가지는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아가면서 간다는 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엔비디아가 이렇게 간다면 SK하이닉스가 최대 수혜주가 될 가능성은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왜 엔비디아가 신고가 갱신했는데 왜 SK하이닉스 너는 떨어졌어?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오늘 추천 종목이 요것과 스퀘어입니다. 지난주에 설명을 드렸던 SK하이닉스와 SK스퀘어인데 지금 현재 이 SK 하이닉스는 HBM의 독주를 갖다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이닉스의 그 흐름들을 갖다 보면 지난번에 말씀드릴 때 제가 영업이익을 갖다가 말씀드리지 못했는데 66조 6천억 정도를 갖다가 매출을 갖다 보이면 23조 원의 영업이익을 갖다 보입니다. 영업이익 대단하죠. 근데 이때 손실이 좀 많이 났었거든요. 23년에. 근데 이걸 완전히 커버하고 23조 원의 영업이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건 한마디로 얘기해서 대박입니다. 이런 사업은 없습니다. 이런 사업은. 그러니까 그래서 HBM 쪽으로 계속적으로 독주 체제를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이닉스를 안 살 이유가 없는 것이죠. 하이닉스를 안 살 이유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 수급을 보면요. 계속적으로 꾸준히 그 외국인들이 매수세를 갖다가 보이고 있는 것이 보여집니다. 외국인들이 꾸준히 매수세를 보이죠. 오히려 기관들보다 더 많은 매수세를 갖다 보이고 있어요. 충분히 이게 이제 한 달치를 갖다가 제가 보여드린 건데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어요. 중간중간 이렇게 매도가 나와도요. 워낙 매수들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추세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까지 올라갔어. 23만 8천 원의 고점을 찍었어. 이걸 대시세라고 표현하지는 않아. 아까 그 한미반도체처럼 그렇게 봤던 그 대시세는 아니라는 거죠.
네.
우량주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올라갔다가 고점 찍고 반도체 정점론에 엔비디아 흔들릴 때 같이 흔들렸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엔비디아는 이미 이 고점을 돌파했죠. 근데 얘는 아직 돌파를 안 했죠. 그만큼의 상승분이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조정 보이는 이 구간은 19만 원 아래 있죠. 이 구간은 매수 자리라고 보여지는 겁니다. 19만 원 아래는 매수 자리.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주봉상으로 볼 때 아직 패턴이 끝나지 않은 패턴이에요. 여기서 딱 끝났다 라고 얘기하기는 그때 당시에는 끝났을지 몰라도 이제는 다시 또 새롭게 시작하는 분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HBM의 수주가 엔비디아로부터 이어지면서 실적은 계속 나날이 좋아질 거고, 요번 3분기 영업이익이 삼성전자의 그 반도체 부분을 완전히 따돌리고 움직이는 그런 케이스들을 보여줄 거예요. 그래서 저점 확인이 됐고요. 상승 전환 시작됐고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19만 원 아래에서만 줍줍 해주시면요. 17만 원 오지도 않을 가격이지만 온다면 줍줍해야 됩니다. 그래서 19만 원과 18만 원 사이 좀 매수를 해주고요. 그 이하권으로 내려온다면 줍줍 해주고요. 그럼 다시 20만 원 여기 고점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20만 원 고점들이 있어요. 이것 좀 돌파하고 넘어갑니다. 20만 원 돌파하면 본격적으로 이제 전고점을 향해서 상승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집을 해주는 그런 전략이 중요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또 하나, SK하이닉스의 지주사. 요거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을 때 그때도 3조 2천억 원의 매출이 올랐다면 영업이익이 2조 9천억이라고 말씀드렸어요. SK하이닉스 하나가 다른 기업들 뭐 수두룩하게 있어도 엄청난 영업이익을 갖다가 만들어주고 있다. 대주주 회사로서, 지배주주 회사로서 엄청난 내용이다. 그러면 여기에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게 하나 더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맥쿼리가 6.8%를 갖고 있는 거 920만 주, 그 다음에 노르웨이 국부펀드가 5% 정도 700만 주 갖고 있는 거, 국민연금이 890만 주, 아니 900만 주 정도 갖고 있는 거, 이런 것들은 그냥 넘겨버릴 일들이 아니다. 이런 펀드들이 매수했다는 거는 이 종목을 끝까지 한번 가보겠다라는 개념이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렇게 보면은 기관들도 매수세가 굉장히 좋아요. 외국인들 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지만 그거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연기금들, 기관들 죽으라고 매수합니다. 이 포트에 안 담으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좋은 종목은. 결국 연기금도 포트로 인해서 또 국부펀드에 매수한 것으로 인해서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재 고점 찍고서 그 SK 하이닉스하고 비슷한 유형을 만들어냅니다. 하고 넘어간다고 국부펀드가 팔까? 맥쿼리가 팔까? 아닙니다. 이거 돌파하는 거 넘어가는 거 볼 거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도 진득하니 이런 종목들에 대한 매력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요즘 장도 안 좋은데 이런 종목들로 매매를 해준다면 좀 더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겠죠. 다만 초단타의 개념보다는 초단타 하실 분들은 하시지만 대체적으로 좀 중기적인, 단중기적인 추세를 갖다가 좀 보는 것이 좋겠다라는 표현이고, 여기 고점이 있죠? 이 고점을 지금 아직 돌파를 못했어요, 얘가. 근데 이 고점이 일봉상인데요. 이 등락 거듭되고 있는 것이 돌파를 하기 위한 모습이기 때문에 분명히 돌파하고 넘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10만 원대에서 한번 만날 수 있을 것이니까 일단 꾸준히 잘 저점을 이용해서 매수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매수 가격은요, 85,000원짜리도 좋고 8만 원짜리도 좋아요. 요 사이에서만 매수하면 좋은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때보다 조금 올라왔기 때문에 가격대를 조금 정정을 했어요. 시초가에서 85,000원 사이까지 1차하고 눌리게 되면 2차 줍줍 해주시고, 수익, 단기 목표치는 올라왔기 때문에 수익 목표치를 바꿨습니다. 9만원에서 92,000원, 단중기는 95,000원에서 10만원까지 돌파가 예상이 된다. 이렇게 잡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래도 팔방미인주들 중에 좀 쓸만한 종목들 골라드렸으니까 잘 매매 진행해 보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대표님, 어려운 장에서 좋은 종목 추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